1043번 A, B가 나와 있는데요. 요 X 집합의 개수를 구하는 거네요. 그죠? 그러면 집합 개수면은 그림 그려서 각 원소가 들어갈 수 있는 영역의 가지수 하면 되겠고요. B 집합 같은 경우는 인수분해가 되니까 이렇게 인수분해해서 확인하면 1하고 3 들어가겠네요. B 집합은 1하고 3 들어가는 거. 그러면 A 차집합 B를 생각해 보면 A 차집합 B는 짠 해서 1, 2 제외되고 3은 없으니까 자, 2, 4, 2, 4, 8, 16 이렇게 될 거고, 우리 차집합을 했는데 공집합 되면요, 요거 전체적으로 보면 이 X가 A 차집합 B에 포함되는 거죠. 이렇게. 그죠? 포함이 되어야 X에 있는 모든 원소가 이 안에 들어있어야 차집합을 했을 때 다 사라지고 공집합이 된다. 이거죠. 그러면 A 차집합 B가 있고 그 안에 X집합이 있습니다. 근데 우리는 X의 원소가 두 개이길 원하니까 여기에 두 개 들어가고 나머지 두 개가 바깥에 들어가야 된다. 그러면 요 네 개를 우리가 배치를 할 때 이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해서 X 안에 넣어야 되겠죠. 그거를 우리는 앞에서 배웠죠. 조합으로 4C2, 네 개 중에 서로 다른 네 개 중에 두 개를 선택해서 X 안에 넣으면 되니까, 그렇죠? 요걸로 가지수를 구하면 되겠고요. 요건 계산하면 6가지니까 정답을 6가지로 6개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